신내림을 받으신 분들인 거예요?
그런 거 아니에요. 무불통신 이런 분들이 많아요. 일곱 살, 다섯 살 이런 애기들도 막 다녀요. 다니고 나가지고 길 가다가 아저씨 나 사탕 좀 사줄래요? 이러면서 애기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 보면은 배가 불러야 돼요. 뭐가 됐든 맛이 이걸 떠나서 정말 힘든 사람들 보면은 배가 불러요.
아, 선생님 무당이시잖아요.
무당입니다.
네.
네. 북한 말하면 점쟁이죠, 점쟁이.
북한, 아,
북한에는 점쟁이에요. 근데 점쟁이고, 그럼요.
북한 말로 점쟁이.
북한에는 점쟁이 있어요.
점쟁이 있나요?
저도 북한에서 날짜 받고 저기 두만강 넘었어요.
아, 그래요?
네.
신내림을 받으신 분들인 거예요?
그런 거 아니에요. 무불통신 이런 분들이 많아요. 무불통신이라고 하나요? 여기 오니까 나는 그런 단어도 모르는데 무불통신이라고 그래요. 강신무라고 하나요? 그런 무불통신, 강신무 이런 분들이 되게 많고, 일곱 살, 다섯 살 이런 애기들도 막 다녀요. 다니고 나가지고 길 가다가 아저씨 나 사탕 좀 사줄래요? 이러면서 어 그러고서 점 봐주고 이렇게 밥도 얻어먹고 그래요. 다섯 살, 일곱 살 이런 애기들이 참 많아요. 그런 애기들도 많아요.
그런 애기들이 신이 내려서 점을 봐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도 여기서는 그 애기들이 헌이 맑다고 하잖아요. 근데 어, 북한에서도 어, 어른들 보는 것도 좋지만 그런 애기들이 봐주면 더 잘 본다고 일부러 막 그런 애기들 없나 그러면은 막 모여가지고 이제 막 집 하나 잡아가지고 이렇게 막 점사 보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뭐 쌀 같은 거 주든 아니면은 애기니까 뭐 사탕도 있지만 북한은 그 깡냉이, 옥수수 뭐 이런 거 막 주고 어, 그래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점사 보고.
아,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부채가 이제 돈으로 보통 이제 하지만 북한에서는 음식으로.
응. 음식으로 해요. 음, 음식으로. 거기를 말하면은 콩사탕, 뭐 이렇게 콩알사탕, 뭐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콩알사탕이에요. 뭐 콩알사탕, 예전에는 콩알사탕, 뭐 이렇게 사탕 과자, 이렇게 유행 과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은 유행 과자라고 하면은 북한에 이제 이월 십육일, 사월 십오일 이렇게 이때 그 선물 주는 게 있어요.
음,
그러면 그 공장에서 야매로 파는 과자가 있어요. 음, 그러면 그 유행 과자라고, 몰라요. 왜 유행인지 모르겠지만 지금에 와서 보면은 어, 그런 거 이제 한 봉지 사다가 주고, 그거 배불러요. 그게 밀가루인데 어, 강냉가루도 뭐 이런 거 섞이긴 하지만 그거 먹으면 되게 배가 불러요. 그러니까 북한은 애기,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 보면은 배가 불러야 돼요.
음,
뭐가 됐든 맛이 이걸 떠나서 정말 힘든 사람들 보면은 배가 불러야 돼요. 그래서 석도정 가루나 우리 말하면 그거 강냉이 가루 있잖아요.
음,
그런 거 막 그 가루내 가지고 이렇게 버밀버밀 해가지고 물 넣고 소금 조금 넣고서는 그 뭐 설탕 있으면 찍어 먹어도 되는데 설탕이 워낙 비싸가지고 그렇게 못하고 강냉가루 해가지고, 강냉가루 알죠? 그거 다 익혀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버밀버밀해서 먹고, 근데 그거 한 덩어리 먹으면은 저녁까지 안 배고파요, 그거. 응, 그래서 점사 볼 때 그거 강냉이 가루 이렇게 주고 제일 좋아해요.
아,
강냉이 가루, 어, 석도정 가루라고 하는데 그거 비벼 먹으면 똑이 되거든요.
아,
예, 근데 그거 먹으면 하루 종일도 배 안 고프고 든든해서 좋다 그러고, 우리 애기들은 이제 유행 과자 같은 거, 어, 그런 것도 많이 선호하고 그래서 나 뭐 이렇게 과자 사달라고 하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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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뭐 쌀은 조금 힘들어요. 쌀은 조금 많이 비싸고 그래가지고 옥수수 가루나 아니면은 어, 강냉이 있잖아요. 강냉이. 어, 그런 거 많이 주고, 그리고 좀, 저 점사 많이 보러 댕겼어요.
예전에도 나 뭐 많이 벌어 땡겼어요. 막 그게 뭐 있다고 하면은 막 으르르 몰려가가지고 아줌마들이 거기도 동네에 그런 거 있잖아요. 모여 있는 데가 많아요. 아유, 저 집 남편은 뭐 어떻대, 뭐, 뭐 어떻대 하면서 이렇게 말돌이 한다 그래요. 말돌이. 어, 말돌이 한단 말이에요.
말돌이.
그러면 말돌이 하면서 있다가 어, 지나가다가 쟤 그렇대 그러면은 아, 우리 집에 뭐 이렇게 좀 아픈데 막 이러면은 응? 막 얘기해주고 그러면은 막 거기에 모여요. 그러면은 거기에 또 누가 있, 왔다 그러면은 가가지고 막 옥수수 가루 퍼들고 이러고 가요. 가가지고 어, 봐달라고 그러고 그래요.
어, 어, 어.
네.